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된 김윤덕 후보자에 관한 뉴스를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한 인사 청문회 이슈가 아닙니다. 이번 이슈는 누가 우리 부동산 정책을 책임질 자격이 있는가라는 아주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팔 년 김윤덕 후보자는 분양권을 전매했습니다. 당시 그는 전라북도 도의원이었고 전북 전주시 송천동의 한 아파트 분양권을 가지고 있었죠. 이 분양권은 백십이 점 구영 제곱미터, 약 삼십사 평 규모의 아파트였습니다. 그는 이 분양권을 아파트 준공 직전인 이천팔 년 사천만 원에 전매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천육 년 재산신고 기준에 따르면 이 분양권의 실거래 가격은 무려 이억 칠천이백육만 원이었습니다. 사천만 원에 판 게 맞나요? 실거래가는 거의 삼억 원인데요. 물론 여기서 말하는 사천만 원은 프리미엄만 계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분양가는 따로, 프리미엄은 따로니까요. 하지만 핵심은 이것입니다. 당시 본인은 분양권 전매를 한 적이 있음에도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에서는 타인의 분양권 전매를 강하게 비판했다는 점. 이른바 내로남불의 정석이라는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목이죠. 그렇다면 그는 정말 부동산 투기와는 무관한 사람이었을까요? 이쯤에서 한 가지 상기해봅니다. 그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정치인으로서 공직자 부동산 투기를 비판하는 목소리를 냈던 인물입니다. 그렇기에 국민들은 기대했습니다. 적어도 부동산 문제만큼은 도덕적으로 깨끗하길 말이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국민의힘 김종양 의원은 이렇게 지적합니다. 내가 하면 괜찮고 남이 하면 문제인가? 이런 이중잣대를 가진 인물이 어떻게 국토부 장관을 맡겠다는 것인가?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번엔 딸에게 전세자금을 지원한 문제로 시선이 옮겨갑니다. 김윤덕 후보자는 자신의 장녀가 사는 아파트 전세금 육억 오천만 원을 전액 지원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된 건 세금입니다. 현행 세법상 부모가 자녀에게 돈을 빌려줄 때는 연 사 점 육 퍼센트의 이자율을 기준으로 합니다. 왜냐고요? 형식은 대여지만 실질은 증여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그런데 김 후보자는 이자율을 이 점 오오 퍼센트로 설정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천백육십이만 원의 이자를 받아야 했지만 실제 받은 이자는 천백구십팔만 오천 원, 무려 구백육십삼만 오천 원의 차이가 납니다. 그럼 증여세 대상 아닌가요? 그런데 아닙니다. 기준은 이자 차액이 천만 원을 넘을 경우에만 증여세를 부과하기 때문입니다. 즉 단 삼십육만 오천 원 차이로 세금을 피한 셈입니다.
꼼꼼하죠. 뿐만 아니라 배우자도 일억 팔천만 원을 무이자로 자녀에게 지원했다고 합니다. 이쯤에서 다시 생각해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은 어떤 자리일까요? 그건 단순한 행정자리가 아닙니다. 부동산 정책의 모든 설계를 책임지고 국민 주거권과 공공성과 시장 균형을 지켜야 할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런 자리에 앉을 사람이 분양권 전매 논란, 자녀 전세 지원 논란, 이중 잣대 논란까지 휩싸인 상태라면 국민은 신뢰할 수 있을까요? 물론 김 후보자 측은 입장을 내놨습니다. 분양권은 투기 목적이 아니었고 세금도 성실히 납부했다. 이자에 대한 세금도 세무사를 통해 정당하게 처리했다. 라고 해명했죠. 그리고 청문회에서 모두 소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문제는 법적으로 맞냐가 아니라 국민 눈높이에 맞냐입니다. 자, 이쯤에서 여러분께 여쭙고 싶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임대차 시장에서 전세금 하나 구하려고 사방팔방 뛰어다닐 때 누군가는 가족에게 수억을 무이자로 넘기며 증여세를 계산기 두드리며 절세 전략을 짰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만약 여러분이 집을 한 채 사기 위해 대출 규제, 취득세 중과, 전입 의무까지 감당하고 있는데 국토부 장관 후보자는 과거 자신이 전매해놓고 남의 전매는 비난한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이건 단순한 정치 문제를 넘어서 국민의 신뢰와 정의감의 문제입니다. 김윤덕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는 앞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에 앞서 우리는 묻고 따져야 합니다. 이 사람이 정말 부동산 정의를 바로잡을 사람인가? 우리 모두의 삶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부동산 정책. 그 수장 자리에 설 사람은 정책적 능력뿐 아니라 도덕성, 일관성, 그리고 공감 능력까지 갖춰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인물인지 정책 설계자로서 자격이 있는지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